AI 기술주의 급락 후에도 누군가는 AI가 닷컴 버블과 닮았다는 경고를 내놨습니다. 월가는 폭락 신호냐, 저가 기회냐를 놓고 눈치 싸움을 벌이고 있습니다. 오늘 미국 증시를 한마디로 정의한다면 바로 혼돈 속에서 방향을 찾는 시간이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기술주의 조정이 지수 전반에 전이된 하루였습니다. 나스닥은 기술주 중심의 조정에 의해 꽤 부진하게 끝났고 S&P 500도 약세 흐름을 유지했지만 낙폭은 제한적이었습니다. 다우는 완전 자율주행 소송 리스크에도 불구하고 소폭 상승하며 방어적인 흐름을 보여줬습니다. 팔란티어는 하루 만에 약 9% 가까운 급락으로 AI 과열 논란을 다시 표면 위로 끌어올렸고 엔비디아는 단기 반등의 조짐을 보이긴 했지만 여전히 하락권에 머물렀습니다. AI가 여전히 성장 모멘텀의 상징이긴 하지만 지금은 불확실성이 더 크게 작동하고 있음을 잘 보여준 장이었습니다. 이런 가운데 연준의 7월 회의록이 공개되면서 물가가 임금보다 더 큰 위협이라는 내부 기조가 확인되었고 금리 인해 신중해야 한다는 메시지가 여전히 강했습니다. 기술주 대체축에는 에너지와 헬스케어 같은 섹터가 부상했는데 특히 유가는 재고 감소 소식과 지정학 리스크로 반등했고 에너지 관련 종목들이 상대적 강세를 보였습니다. 동시에 달러는 잭슨홀 미팅을 앞두고 강세를 이어갔고 강달러는 일부 수출주들의 부담으로 작용했습니다. 연준의 다음 금리 메시지에 민감하게 반응할 만한 구간입니다. 시장 전문가들의 해석도 흥미로웠습니다. 올스프링의 포트폴리오 매니저는 기술주가 과열된 valuation으로 부담이 커졌다. 반면 다른 섹터는 저평가된 구간이 있다며 자금의 순환을 제안했고 오크트리의 호워드 막스는 지금은 버블 초기 단계일 수 있다는 조심스러운 진단을 내렸습니다. 여기에 펀드스트레이트의 톰 리는 연준이 금리 인하 사이클로 방향을 전환하고 제조업 지표가 회복된다면 S&P 500이 7천까지 오를 수 있다며 낙관적인 시나리오도 제시했습니다. 결과적으로 오늘 시장은 기술 조정 심리가 중심이었지만 연준의 정책 방향과 펀더멘털 검증, 그리고 분석가들의 낙관과 경고가 팽팽히 맞서는 양상이었습니다. 이 구간을 어떻게 해석하느냐에 따라 다음 장의 흐름이 달라질 수 있습니다. 오늘 장은 기회냐 위험이냐 판가름이 시작되는 순간으로 요약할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InfoDay였습니다. 6시 개장 브리핑에서 다시 뵙겠습니다.